대한문에서 털수고 많이 하십니다. 제가 알기로는 구십이 넘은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꾸 그렇게 거짓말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나를 믿지 않습니다. 예, 오늘도 이렇게 모 많은 애국자분들이 오셔서 감사합니다. 충성! 예, 저는 여기 대한문의 막내입니다. 아, 여러분들이 점점 날이 갈수록 애국하시는 어, 마음이 엄청이 참 음, 강하신 것 같습니다. 저는 어, 이 나라가 이렇게 될 줄도 몰랐습니다. 정말 어린 나이에 아무것도 모르는 나이에 군에 끌려가서 정말 총칼 없는 전쟁을 치르고 이렇게 해왔지만 저는 전진만 하는 이 나라인 줄 알았는데 지금 이렇게 아주 폭삭망하는 걸 보니까 속이 너무 아픕니다. 우리는 저 청와대에 정말 나쁜 사람들, 진정 가짜 대통령이라고도 하지 마세요. 저자는 대통령이 아닙니다. 나라를 훔친 도둑놈, 도둑놈한테는 도둑놈이라고 하는 게 원칙이지 도둑놈한테 왜 도둑놈이라고 소리를 못합니까? 예, 그러고 이 우리나라 헌법에 헌법 일 항에는 대한민국, 일 항 일 조에는 대한민국이지만 일 항 일 조 이 항에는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우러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주권은 뭐냐? 주권이라는 것은 모든 법과 모든 이, 어, 다 그 행동을 다 국민이 하고 주인이 국민이라는 뜻인데 그걸 모르는 것 같아요. 청와대 저 사람들이 주인이 아니에요. 이 나라 전, 이 대한민국에 저놈들은 진짜 참 무서운 놈들입니다. 또한 저 대한민국이 삼권 분립이 지금 다 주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나라는 엉망진창이 됐죠. 저기 저기 광화문에 가니까 엉망이라는 그 큰 뭐 저 현수막인가 걸쳐 있더라고요. 진짜 이 나라가 엉망진창이 된 것 같아요.
예, 그러고 저 국회에, 국회에 있는 저자들, 국회가 아니고 국회놈들, 저 개만도 못한 자들, 국민의 혈세를 가지고 국민이 뼈아픈 돈 세액을 가지고 저놈들은 가진 호리호식 사리사욕하고 있는 놈들, 저놈들 이 나라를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이 나라를 아주 망가뜨리고 있지 않습니까? 잘못을 했으면은 여당이든 야당이든 잘못을 인정을 하고 국민에게 똑바른, 예? 자세로다가 가져야지 되는데 저놈들이 거짓말만 실실하고 또한 우리 대한민국에 너무 정직하신 대통령 각하 너무 깨끗했기 때문에 당한 것이지만 저놈들이 어떻게 탄핵을 했습니까? 탄핵할 당시에 저놈들이 삼백 명 저놈들이 이백구십구 명이 저놈들이 투표했지 않습니까? 탄핵을 찬성을 했던 반대를 했던 이백구십구 명이라는 놈들, 저놈들은 이 나라에 살 가치도 못 되고 국회를 빨리 해산해야지 됩니다. 국민 혈세를 가지고서 저들이 놈을 먹는 놈들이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모든 이 나라의 상권 물립이 죽었기 때문에 우리 국민이 나서지 않으면 이제는 안 됩니다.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저번에 제가 인천의 맥아더 장군 동상을 우리가 방문했습니다. 맥아더 장군이 어떠한 사람입니까? 육이오 때 이 나라가 공산화 다 되고 남은 것이라고는 낙동강 전선 삼분의 일밖에 없었던 이 나라였었습니다. 저 일본에서도 안 된다, 미국에서도 안 된다, 이러한 시국에 맥아더 장군이 어떻게 했습니까? 허리를 뚝 잘라서 인천 상륙작전을 했지 않습니까? 인천 상륙작전을 해서 그 인천 앞바다에서 포로다가 얼마나 이 북괴군에게 포를 쏘아 진격, 진군 진군에서 서울까지 진군하고 낙동강까지 다 이 괴뢰 도당들을 다 쳐부시지 않았습니까? 맥아더 장군 아니면은 이 나라가 이렇게 살아있습니까? 우리는 그분에게, 맥아더 장군에게 정직으로 이 나라에 정말 은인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저번에 가니까 맥아더 장군 동상에다가 어떤 골빠진 놈이, 그자가 목사인지 진정 목사가 아닌지는 모르지만 그 맥아더 장군 동상 다리에다가 불을 질렀다 합니다. 불을 질렀는데도 맥아더 장군께서는 우뚝하니 하나도 다친 데 없이 우뚝 그대로 서 계셨었습니다. 지금까지 몇 년을 추우나 더우나 저 인천 자유공원에 그분은 이 나라를 위해서 우뚝 서서 계십니다. 그분이 들어갈 당시에 명언 말씀을 하셨죠. 노병은 살아있다. 이러한 명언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노병이 죽은 게 아닙니다. 노병은 살아서 잠시 물러가는 것뿐입니다. 제가 나이가 어느덧 좀 됐다고 해서 여기서 주저앉을 수는 없습니다. 이 나라가 지금 난세 난국으로 가는데 정말 주저앉을 수가 없기 때문에 몸은 지금 안 아픈 곳이 없어도 제가 맥아더 장군 그 동상을 견학했었습니다. 맥아더 장군 동상 거기에서 기자회견을 하고 우리가 좀 내려와서 참 눈물겨운 그런 광경을 보았습니다. 우리 동지들이 학도의용단이라고 해서 그늘에서 동상이 있는 그 광경을 보았습니다. 저는 거기서 목이 메어 눈물을 흘렸었습니다.
어찌 이름 없이 이렇게 전쟁터에서 가신 분들을 등한시하고 음지에서 동상도 동상 같지 않은 동상이 서 있나. 동지들이여, 정말 우리가 이 나라를 지키겠노라고 거기서 외치며 정말 눈물을 펑펑 쏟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내일은 저 북한의 저놈들과 여기 정치하는 세력들이 판문점 연락사무소를 차린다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기어이 가서 몸을 던져서라도 막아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참여, 참여해 주시고 이것만큼은 꼭 우리가 막고 또 다른 것도 다 막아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한, 대한문 앞, 서울시청 대한문 앞, 아까 어떤 분이 이야기하신 분이 계시죠? 애국자분이 말씀을 하셨는데 여기는 애국 성지입니다. 또한 여기는 정치 세력을 하는 곳이 아닙니다. 단지 민초로서 정말 나라 사랑하는 모든 분들이 오셔서 태극기에 성지라는 것을 아시고 분탕치기 하지 마시고 음해하지 마시고 여기로 많이 모여서 이 나라가 깨끗해지고 정말 이 나라가 훌륭해질 때 우리는 이렇게 해왔노라고 후손들에게 영원히 남길 수 있는 자리가 되도록 노력합시다. 감사합니다.
어, 이제부터 저는 작은 그인이라고.